사랑하는 성일교회 성도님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11월 27일 토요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하는 동행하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울타리 가운데 우리가 거기에 만족하며 기쁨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신 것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말씀의 울타리 가운데에서 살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결단하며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볼 하나님의 말씀은 하박국서입니다. 하박국서 1장 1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지자 하박국이 묵시로 받은 경고라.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리이까? 내가 강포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어찌하여 내게 죄악을 보게 하시며 패역을 눈으로 보게 하시나이까? 겁탈과 강포가 내 앞에 있고 변론과 분쟁이 일어났나이다. 이러므로 율법이 해이하고 정의가 전혀 시행되지 못하오니 이는 악인이 의인을 에워쌌으므로 정의가 굽게 행하여짐이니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여러 나라를 보고 또 보고 놀라고 또 놀랄지어다. 너희의 생전에 내가 한 가지 일을 행할 것이라. 누가 너희에게 말할지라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리라. 보라, 내가 사납고 성급한 백성 곧 땅이 넓은 곳으로 다니며 자기의 소유가 아닌 거처들을 점령하는 갈대아 사람을 일으켰나니, 그들은 두렵고 무서우며 당당함과 위엄이 자기들에게서 나오며 그들의 군마는 표범보다 빠르고 저녁 이리보다 사나우며 그들의 마병은 먼 곳에서부터 빨리 달려오는 마병이라. 마치 먹이를 움키려 하는 독수리의 나름과 같으니라. 그들은 다 강포를 행하러 오는데 앞을 향하여 나아가며 사람을 사로잡아 모으기를 모래같이 많이 할 것이요, 왕들을 멸시하며 방백을 조소하며 모든 견고한 성들을 비웃고 흉벽을 쌓아 그것을 점령할 것이라. 그들은 자기들의 힘을 자기들의 신으로 삼는 자들이라. 이에 바람같이 급히 몰아 지나치게 행하여 범죄하리라.
선지자가 이르되,
여호와 나의 하나님, 나의 거룩한 이시여, 주께서는 만세전부터 계시지 아니하시니이까? 우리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심판하기 위하여 그들을 두셨나이다. 반석이시여, 주께서 경계하기 위하여 그들을 세우셨나이다. 주께서는 눈이 정결하심으로 악을 차마 보지 못하시며 패역을 차마 보지 못하시거늘 어찌하여 거짓된 자들을 방관하시며 악인이 자기보다 의로운 사람을 삼키는데도 잠잠하시나이까? 주께서 어찌하여 사람을 바다의 고기 같게 하시며 다스리는 자 없는 벌레 같게 하시나이까? 그가 낚시로 모두 낚으며 그물로 잡으며 투망으로 모으고 그리고는 기뻐하고 즐거워하여 그물에 제사하며 투망 앞에 분향하오니 이는 그것을 힘입어 소득이 풍부하고 먹을 것이 풍성하게 됨이니이다. 그가 그물을 떨고는 계속하여 여러 나라를 무자비하게 멸망시키는 것이 옳으니이까?
오늘부터 하박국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박국 선지자의 활동 시기를 우리가 정확하게는 알 수는 없지만 하박국서는 바벨론 제국이 강력한 제국으로, 대제국으로 성장해서 유다 민족의 위협이 되었던 시기였습니다. 즉 애굽과 바벨론이 큰 전쟁을 하고 애굽이 대패한 시기에 그 전후로 기록되었을 것이라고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유다의 국내 사정과 또한 주변 국가들 사이에서 벌어지는 일들을 보면서 불의가 의를 이기는 것 같은 현실을 보면서 하나님의 공의에 강한 의문을 지금 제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선지자는 유다의 영적 해이에 대해서 하나님께 고발하고 있고 또한 엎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성전에서 매일 하나님께 제사가 드려지고 있기는 하지만 그 땅에 여전히 강포와 죄악, 패역, 겁탈, 변론, 분쟁 이런 모든 것들이 끊이지 않고 계속해서 일어났습니다. 선지자는 율법이 해이하고 정의가 시행되지 않고 있으며 악인들이 의인을 이긴다고 지금 하나님께 고발하며 유다의 상황을 하나님께서 헤아려 주시고 속히 지금 하나님께서 개입해 주셔서 바로 잡아달라고 지금 하박국 선지자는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분명 이런 기도를 하는 것은 하박국 선지자가 자기의 민족 유다 민족을 너무나도 사랑했기에 유다의 문제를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것을 구하면서 하나님의 역사를 통해 왕을 비롯한 모든 백성이 회개하고 사회를 개혁할 것을 기대하며 이러한 기도를 올려드렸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대답은, 하나님의 뜻은 그의 기대와 그의 뜻과는 전혀 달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원한 것은 개혁과 또한 치유이고 회복이었지만 하나님은 갈대아 사람 곧 바벨론을 들어서 유다를 멸하실 계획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들은 하박국 선지자는 너무나도 너무나도 놀랐을 것입니다. 말도 안 된다고 생각했을 것이고 5절에서 묘사하는 것처럼 믿지 않을 만큼 정말 생각지도 못할 일이라고 하박국 선지자는 생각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금 묘사하신 갈대아 사람들은 6절에서 10절에서 묘사하는 것처럼 호전적인 자들로서 강력한 군대를 가지고 그 주변의 모든 성읍들을 정복하는 자들이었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11절에서 묘사하는 것처럼 그들은 자기들의 힘을 자기들의 신으로 삼는 자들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그들의 힘을, 그들의 무기를 그렇게 인정하며 그것을 믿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당시 유다는 이런 극악한 무리를 통해서 철저하게 파괴되는 수준의 심판을 당하지 않고서는 안 될 수준까지 부패해 있었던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현재 나의 문제, 또한 우리 가정의 문제, 우리 교회의 문제, 우리 민족의 문제가 작은 것에 별것이 아니라고 생각하며 하나님 보시기에 얼마나 큰 죄인지 깨닫지 못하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내 눈에 작은 것을 하나님도 작게 여기실 것이라고 우리는 안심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박국서의 가장 두드러진 문제의식이 바로 이 단락에서 나타납니다. 12절에서 하박국은 하나님이 세상을 심판하시고 다스리시고 또한 경계하시기 위해서 그들, 즉 왕들과 나라들을 두셨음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어떻게 거짓된 자들이 활개를 치게 하시고 악인이 의로운 사람을 삼키게 하실 수 있느냐라고 13절에 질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찌하여 거짓된 자들을 방관하시며 악인이 자기보다 의로운 사람을 삼키는데도 잠잠하십니까? 어떻게 보면 질문으로 우리가 치부해 볼 수도 있겠지만 지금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 앞에 어찌 보면 따지는 것입니다. 이어서 그 악인들이 얼마나 극심한 악을 저지르고 있는지를 그 이어서 계속해서 묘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들이 이러한 악행을 저질렀습니다 라고 하면서 그 악행을 묘사하고 있는 거죠.
그들이 사람을 마치 바다의 물고기처럼 잡고 있으며 그런 악행을 저지르면서 기뻐하고 무자비한 정복을 계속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 앞에 지금 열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도 유다가 바벨론에 비하면 훨씬 의롭지 않느냐라는 것이죠. 사실 교회가 이 세상 가운데 사회의 지탄을 받는 일들이 있긴 있지만 객관적으로 비교하면 그래도 교회가 사회보다는 훨씬 도덕적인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보다 더 악한 자들을 사용해서 교회를 치곤 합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억울함을 느끼기도 하지만 우리가 바로 설 것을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과 은혜를 우리는 인정하고 바른 길로 돌이켜야 할 줄로 믿습니다. 다른 민족을 보면서 다른 사람을 보면서 비교하면서 나는 이 정도면 괜찮을 거야, 왜 저들이 나를 하면서 이렇게 안심하거나 그들을 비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바로 알고 하나님의 그 길로 속히 돌아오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람들은 나와 우리에 대해서는 너무나도 관대한 경향이 있습니다. 다들 인정하실 것입니다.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그래도 저들보다는 내가 괜찮으니까, 나으니까 라고 생각하며 안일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기준은 분명하게 기억해야 될 것은 다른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우리는 분명하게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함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고 부끄러울 것이 없도록 살아가기 위해 힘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하박국 선지자처럼 하나님께 질문하며 도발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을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갈지 묵상하고 행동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하나님 너무나도 연약하고 우리가 생각하는 것이 너무나 부족하기에 우리는 자꾸만 안일하게 생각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항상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앞에 우리를 세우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게 하여 주셔서 그 말씀대로 삶을 살아가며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묵상하시고 기도하시고 귀한 하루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